안녕하세요. 매일 지고 매일 뜨는 해이지만 한 해가 바뀌는 시기이기에 태평양 바닷가에서 지는 해를 바라보며 영상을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은 유난히 어려운 소식들이 많았던 해였네요. 아직도 평화가 찾아들지 않은 세상이 안타깝기도 하였습니다. 그러하기에 어느 때보다 더 평화의 소중함을 느꼈던 해이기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로 인해 그 어느 해보다 더 많은 안타까움과 기도가 있었던 듯도 합니다. 어두운 듯한 세상에서 해가 떠오르듯 밝은 빛이 비추이기를 원하는 것이 저의 생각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한 해가 가고 새로운 한 해를 맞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시간이기에 새 소망을 갖게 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사는 곳은 서쪽이기에 바다 위로 떠오르는 해를 볼 수가 없는 곳입니다. 하지만 동쪽에서는 새해를 축복하는 밝은 해가 동쪽 바다를 비추며 떠오를 것입니다. 제게는 보이지 않는 새벽해가 동쪽 바다에서 떠오르듯 저에게는 보이지 않는 평화와 축복의 빛이 어디선가 밝게 떠오르고 있음을 생각해 보게 되네요. 며칠 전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성탄으로 기념하였습니다. 세상 모든 곳에서 모든 이에게 기쁨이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더 어두워진 세상이기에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이 더욱 큰 기쁨과 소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평화의 왕이 되신 그분의 빛이 온 세상을 밝게 비추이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분쟁이 있는 곳에 평화를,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미움이 있는 곳에 화해를, 아픔이 있는 곳에 치료와 소망을, 약함이 있는 곳에 온전함을 주시는 그분의 손길이 임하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이제 한 해를 뒤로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아야 할 시간이네요. 저도 새로운 희망과 기대 속에서 한 해를 맞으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주님의 축복이 충만히 거하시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